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몸은 늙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과학이 말하길 노화는 막을 수 없지만 속도를 늦추고 심지어는 시계를 거꾸로 돌리는 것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열쇠는 다름 아닌 단백질, 우리가 매일 먹는 식단 속 단백질에 숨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단백질을 근육 만드는 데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비밀은 단백질이 세포 재생과 호르몬 분비, 면역 조절, 그리고 피부 탄력까지 모든 회춘의 핵심을 담당한다는 점입니다. 세포는 끊임없이 손상되고 회복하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이때 충분하고 질 좋은 단백질이 없으면 회복이 더뎌지고 몸은 빠르게 늙어갑니다. 반대로 단백질이 충분히 공급되면 세포는 다시 젊음을 유지하려는 힘을 발휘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피부 속 콜라겐을 떠올려 보세요. 콜라겐 역시 단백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름이 생기는 이유는 콜라겐 합성이 줄어들기 때문인데 단백질 섭취와 함께 특정 아미노산이 공급되면 이 합성이 촉진되어 피부가 다시 탄탄해집니다. 실제로 오십 대 이후에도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피부 수분량과 탄력이 현저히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단백질은 근육의 나이를 지켜주는 방패입니다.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을 위한 조직이 아니라 우리 몸의 대사 엔진이자 호르몬 공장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져 살이 쉽게 찌고 혈당 조절이 어려워져 당뇨병 같은 노인성 질환이 생깁니다. 그러나 하루 식단에서 체중 일 킬로그램당 최소 일 점 이 그램 이상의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하고 가벼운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근육은 칠십 대에도 사십 대 수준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회춘 레시피의 첫 번째 원칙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백질의 질입니다. 고기나 생선, 달걀 같은 동물성 단백질은 아미노산 구성이 완벽하여 세포 회복에 즉각적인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단순히 고기만 먹어서는 안 됩니다. 채소와 곡물 속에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은 장 건강을 지키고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콩, 렌틸콩, 퀴노아 같은 식품은 동물성 단백질과 조합했을 때 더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즉, 회춘을 위해선 단백질의 균형 잡힌 조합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먹는 단백질이 곧 노화의 속도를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을 빵과 커피로 간단히 때운다면 단백질이 턱없이 부족해 세포 회복 시간이 지연됩니다. 하지만 아침에 그릭 요거트와 견과류, 삶은 달걀 하나를 추가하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세포는 즉시 재생을 시작하고 몸은 젊음을 유지하기 위한 연료를 얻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는 단백질이 더욱 중요합니다. 밤 시간 동안 우리 몸은 회복과 재생 모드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때 단백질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면 회춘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닭가슴살, 두부, 연어 같은 단백질 식품을 저녁에 꼭 챙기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백질만 먹으면 회춘이 가능할까요? 답은 아닙니다. 단백질을 흡수하고 활용하려면 운동이 반드시 함께해야 합니다. 특히 근력 운동은 단백질을 근육으로 끌어들여 체내에 저장하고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 세포를 젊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스쿼트와 같은 하체 운동은 대근육을 자극해 성장 호르몬을 폭발적으로 분비시키며 이 호르몬이 피부, 뼈, 장기까지 영향을 미쳐 전신이 젊어집니다. 운동은 단백질 회춘 레시피에 불을 붙이는 성냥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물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단백질이 세포 안에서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선 수분이 필수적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단백질 대사가 느려지고 노폐물이 쌓여 세포가 빠르게 늙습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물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회춘을 위한 필수 전략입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사실은 단백질 섭취 시기의 중요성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침과 점심, 저녁에 단백질을 균등하게 나누어 먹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녁에만 고기를 몰아서 먹는데 이렇게 하면 낮 동안 근육과 세포가 필요한 단백질을 제때 공급받지 못해 효율이 떨어집니다. 회춘을 원한다면 세 끼에 고르게 단백질을 배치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쯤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단백질은 단순한 영양소가 아니라 젊음을 지키는 시계의 태엽과 같습니다. 태엽이 끊기면 시계가 멈추듯 단백질이 부족하면 노화는 급속히 진행됩니다. 반대로 단백질이 충분히 공급되면 시계는 느려지고 때로는 거꾸로 돌기도 합니다. 여러분, 노화의 시계를 멈추는 것은 결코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매일 먹는 음식, 매일 하는 작은 운동 습관 속에서 우리의 세포는 이미 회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여러분의 접시에 단백질이 충분히 담겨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곧 젊음의 시작이자 노화와의 싸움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